원장님 도와주세요. 원장님 도와주세요.
<laughs> 자, 수고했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보셨다시피 roll-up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해요. 자, roll-up. Roll-up을 잘 하기 위해서는요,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흔히 수업을 하다 보면은 roll-up이 안 되시는 회원님들, 그리고 강사님들, 또 일반인들 많이 계시죠. 자, 척추가 일자이거나 어깨에 힘이 많거나 하체의 안정감이 부족할 경우에 이 동작이 잘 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 동작이 잘 될 수 있는 그러한 팁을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흉추를 먼저 부드럽게 하실 건데요. 우리 몸, 척추, 골반, 그들의 역할이 있어요. 자, 양쪽 무릎을 굽혀보세요. 골반은요, 가동성을 만들어줘야 되고, 요추는 안정감이 필요해요. 그리고 흉추도 마찬가지로 가동성이 필요해요. 경추는 안정감이 필요하고. 그런데 대부분 흉추는 딱딱하게 굳어있는 상태가 많아요. 그래서 필라테스에서는 흉추, 늑골, 측면 호흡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세요. 그래서 이 흉추의 부드러움, 딱딱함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움직임을 먼저 해볼 거예요. 자, 손을 머리 뒤로 깍지 끼신 상태에서 자, 정면 보시고요. 옆으로 한번 누워보세요. 그리고 자, 흉추 중앙이에요. 그래서 여기 우리 속옷 라인이 지나가는 곳에 폼롤러를 두실 거예요. 그리고 양쪽 무릎을 충분히 굽혀주시고, 자, 가슴을 활짝 펴고 복부는 당긴 상태를 유지하세요. 좋아요. 자, 엉덩이와 무릎은 움직이지 않고 숨을 마시면서 가슴 열어 천장을 바라보면서 척추의 회전을 만들어주세요. 엉덩이와 무릎은 최대한 안 움직입니다. 자, 내쉬면서 복부를 당기고, 그렇죠. 돌아가고 반복할게요. Inhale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가세요. 자, 이렇게 할 때 머리와 어깨가 먼저 리더하지 않고 척추가 일을 하면서 오케이, 복부를 당기고 센터를 쓰면서 척추의 회전을 만들어줍니다. Inhale 마시고 exhale 후 더 당기고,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측면 근육, 여기 측면에 있는 광배근과 전거근, 그리고 옆구리 쪽에 있는 근육을 활성화시켜 주실 거예요. And 후. 좋아요.
자, 손을 이제 천장으로 뻗어보시고요. 어깨는 릴렉스 하시고. 자, 위에 있는 다리를 뻗어보세요. 사이드 리프트 가실 거예요. 아랫무릎을 굽혀주시고 골반보다 다리가 조금 앞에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복부를 당겨보세요. 그렇죠. 자, 거기서요. 숨을 내쉬면서 머리를 들어보세요. 어깨 내려놓고 다시 마시고 머리 바닥 내쉬고 올라오고. 좋아요. Inhale 마시고 exhale 10번 갈게요. And 4. 좋아요. 5. 자, 여기가 수축이 되는 거 보이죠? 6, 7. 키 커지고. 오케이. 두 번 더. 오케이. 마지막 한 번 키 커진 상태 어깨 내리고 가슴을 들어요. 복부를 당깁니다. And down. 잘하셨어요. 자, 동일하게 반대쪽도 반복을 해주시고요. 자, 양쪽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roll-up을 한번 해볼 건데요. 머리를 바닥에 대고 누워보세요. 손을 머리로 만세하시고, 자, 아까 했던 roll-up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우리가 반대쪽을 했다고 칠 거예요. 자, 허벅지 안쪽을 수축하실 거예요. 양발을 길게 하시고. 하체에 안정감이 필요해요. 양쪽 허벅지 안쪽 꽉 수축하고 뒤꿈치 끼리 꽉 조여보세요. 그리고 어깨 힘을 완전히 풀고, 자, 여기서 숨을 마시고 내쉬어보세요. 그렇지. 자, 지금 숨을 마시고 and 내쉬니까 부드럽게 손이 들리는 거 보이세요? 다시 마시고, 이건 광배근이 짧아지고 늑간근도 수축이 되면서 손이 바닥에 살짝 뜨는 거예요. 그런데 어깨에 많이 힘을 주고 있거나 목에 긴장이 많으신 분들은 몸통에서 팔이 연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등으로 롤러를 꾹 눌러보세요. 그렇죠. 거기서 유지. 거기서요. 허벅지 안쪽을 꽉 수축하세요. 그리고 이 손의 방향성도 중요해요. 자, 손으로 나를 찔러보는데 등은 바닥으로 후 눌러줄 거예요. 자, 손 나를 찌르면서 숨을 내쉬면서 손 가슴 앞에 1번 후 등 눌러요. 등으로 롤러를 누른다. 자, 내쉬면서 머리를 얼른 들어요. 2번 후. 그렇지. 거기서 복부를 더 수축하면서 손으로 나를 찌른다. 찌르고 찌르고 올라오세요. Roll up 후. 그렇죠. 허벅지 안쪽 수축하고 계속 오세요. 계속 온다. 턱을 당기고 뒷목을 더 길게 뒤꿈치 조이고 어깨는 내려놓고, 자, 척추와 양손, 양다리 같은 방향으로 일어나시고요. 복부는 아래로 후 뒤쪽으로 더 더 더 흉추는 더 뒷골 뒤쪽으로 어깨 내려주시고요. And 다시 내려가고, 그렇죠. 뒤꿈치를 조여주시고, 그렇죠. Inhale 마시고 만세하시고.
내쉬면서 등으로 롤러를 누르면서 손 가슴 앞에 1번. 등으로 롤러를 누르면서 머리 들고 2번. 후. 오케이. 허벅지 안쪽을 조이면서 3번. 으쌰. 올라오고. 그렇죠. 앞으로 더 계속 가세요. 자, 흉추의 뒷공간과 요추의 뒷공간을 넓혀주고 엉덩이 살짝 들고 뒷목을 더 길게. 좋아요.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오케이. 손을 머리로 만세하시고 내쉬면서 가슴 앞에 1번. 후. 자, 허벅지 안쪽 조이고 머리를 든다. 2번. 으쌰. 복부를 수축하고 올라와요. 3번. 턱 당겨, 턱 당겨. 계속 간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신다면은 우리가 소도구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움직임을 하실 수가 있어요. 척추 길게. 이 원리를 충분히 활용을 해서 마지막 매트 roll-up 한 번 더 해볼까요? And roll down. 뒤꿈치를 꽉 조이고 바닥을 누른다. 허벅지 안쪽. 그렇죠. 양손 머리로 만세했다가 손 가슴 앞으로 가져오세요. 1번. 어깨 내려요. 머리 들고 후. 2번. 으쌰. 그렇지. 손 나를 찌른다. 올라오세요. 그렇지. 여기 조이면서 턱 당기고 더 앞으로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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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and roll down. 자, 이제 저의 도움 없이 소도구의 도움도 없어요. 자, 혼자 한번 도구에서도 못했던 필라테스 롤업. 그냥 매트에서 한번 해볼까요? And. 허벅지 안쪽 조이고 머리들 으쌰. 그렇지. 손이 먼저 오지 않도록 얼른 얼른 얼른. 그렇지. 손도 앞으로 간다. 더. 그렇죠. 오케이. 마시는 숨에 골반 위에 흉추 쌓고, 흉추 위에 요추 쌓고, 그 위에 머리를 부드럽게 올려놓고 키는 천장으로 커지세요. 양손 내려놓고 복부 당기고 숨 한번 크게 마시고 어깨 릴렉스. 자, 이렇게 어깨와 목에 불필요한 힘을 통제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 흉추는 더 안정감과 가동성을 가질 수 있겠죠. 자, 오늘의 미션 완료입니다. 롤업 여기까지였습니다.